안녕하세요, 친구들. 모차르트입니다. 비트코인이 육만 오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제 방어 limit가 작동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것은 육십오 대 십구 영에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아마도 주간 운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즉, 주간 타임 프레임의 운명이죠. 이 지역에서 이 local top이 결정될 것입니다. 대략 이 범위에서요. 즉, 비트코인이 육만 오천 달러에 고정될 것인지 아니면 상승세가 계속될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지점입니다. 오늘 하루가 어떻게 마감되는지 지켜봐야 하며 곰들이 조정 움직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살펴봐야 합니다. 즉, 최고가는 육만 오천팔백 달러였고 지금은 약 팔백 달러 정도 조정되었습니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강세장에게 중요한 것은 마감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최소 목표는 이 고점 위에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이를 달성할 수 있다면 이는 조정이 발생하더라도 이 움직임을 계속할 수 있는 좋은 선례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이 캔들이 어떻게 마감될지 모르겠고 추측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만약 긍정적으로 마감된다면 그리고 남은 주말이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즉 삼 일과 목요일의 꼬리 부분이 육만 오천 달러, 육십오 대 이십 영 위에서 마감된다면 사실상 이 더블 바닥, 즉 반전 패턴이 마감될 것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준 최소 목표는 칠만 오천 달러입니다. 바로 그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패턴이 어떻게 마감되든 상관없이 나는 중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칠만 오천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즉, 현재에서 이 상승이 계속될지 아니면 이백 이동 평균까지 조정이 있을지 또는 더 깊은 retest가 있을지, 예를 들어 오십 이동 평균까지 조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결국 칠만 오천 달러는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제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이러한 숫자를 충분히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연말까지 낮은 숫자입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저의 최소 목표는 이렇습니다. 일간 차트와 관련하여 최근에 있었던 이전 리뷰를 다시 언급하자면 현재 네 시간 차트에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하고 있지만 지표는 특별한 힘을 보여주지 않고 있으며 매번 이전 고점보다 낮은 고점을 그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움직임을 divergence로 본다면 divergence는 강화되고 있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 divergence는 뚜렷하지 않고 약하며 현재의 강세장 내에서도 해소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강세장이 모든 이 유동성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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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기에서 제거한다면 divergence는 여기 첫 번째 고점 위로 어딘가로의 급등으로 해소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격을 보았을 때 최소한 알포 쪽으로 어딘가로 쏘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칠만 달러에 더 가까운 곳일 수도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런 시나리오를 배제하지는 않지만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일일 차트에서 가격이 횡보하고 기본 이동 평균 주위에서 오랫동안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상승할지 하락할지에 대해 보장할 수 없고 심지어 어느 정도의 확률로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상승입니다. 이건 제가 오래전부터 말해왔고 이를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봉 차트에서 저는 방어를 했고 육십오 대 십구 영으로 숏 포지션을 덮었습니다. 트리거 스탑은 육십팔 대 오십 영 이상에서 마감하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더 이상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해 이 조건으로 저는 제 롱 포트폴리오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 공개 롱 포트폴리오는 이미 꽤 잘 회복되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글을 보여드렸을 때 전체 투자 금액에 대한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그녀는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은 같은 해시태그에 대한 동일한 표입니다. 이십칠 점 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는 최근 알트코인의 상승 덕분에 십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나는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보고 싶고 가능하면 오십 퍼센트를 보고 싶습니다. 그래야 다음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회복이 매우 적은 코인들이 있고 그들의 잠재력은 훨씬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씨 구십팔 같은 경우입니다. 포텐셜이 더 높고 피치 포텐셜도 더 높습니다. 나이트코인은 정말로 우주적인 포텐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쌓이는지를 보면 그는 단 한 번의 화살로 이백사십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어디론가 단 한 번의 화살로 멈추지 않고 재진입할 기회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내일 가격이 하이 이상으로 마감된다면, 즉 디디가 마감된다면 나는 이 스탑에서 벗어나지 않고 현재 가격으로 그냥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더리움에 대한 롱 포지션도 열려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거래를 고려한다면 현재 저는 주로 텔레그램 채널에서 많은 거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매우 많은 단기 거래가 있습니다. 거래하는 사람은 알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는 이 모든 조각들로부터 꽤 괜찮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일반 채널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만 제공할 계획입니다. 최대한 솔라나까지입니다. 현재 가장 안정적인 자산 중 하나로 다른 모든 알트코인보다 더 예측 가능한 자산입니다. 모든 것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은 흥미로운 토텔트리입니다. 기억하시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육천이백억 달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현재 토탈 삼가 이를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풀홀드입니다. 그리고 육천이백억 달러 이상에서 주간이 마감된다면 이는 잠재적인 더블 바닥 목표인 약 칠천이백억 달러로의 반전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는 적절한 목표이며 논리적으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없이 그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월은 비트코인이 오래전에 넘었던 상승세를 다시 회복하는 시점입니다. 일부 알트코인과 밈코인들은 이미 그 상승세를 회복했지만 대부분의 시장은 아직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토탈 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최소한 그곳에 가서 마감하는 것이 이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자면 이번 주에 마감을 기다리고 어디에서 마감되는지 봅시다. 만약 육천이백억 달러가 된다면 훌륭합니다. 즉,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언급했듯이 중국의 어떤 지표를 살펴보세요. 그들의 차트가 어떻게 급등하는지 보세요. 즉, 이것은 그들의 종합지수이며 일일 차트입니다. 참고로 구월 십이일부터 이 주 동안 무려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것은 미친 상승입니다. 제 생각에 이 상승은 이천이십 년 이후로 발표된 무한한 자극책과 함께 최근 몇 년간 모든 기록을 순간적으로 깨뜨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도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미 언급했듯이 이는 위험 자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세계 시스템의 유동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오늘 이미 이에 대해 썼지만 여러분께 시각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도 깨끗한 차트가 아니네요. 알겠어요. 이 모든 것을 지울게요. 그리고 아래 리뷰 바로 앞에 특별히 추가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도록. 세계 유동성 지수 차트입니다. World Liquidity Index. 보시다시피 그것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상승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수렴이 발생했습니다. 가격이 수렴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즉, 하락하는 고점과 하락하는 저점이 있으며 유동성 차트는 상승하고 있고 자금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불일치는 기술 분석의 규칙에 따라 아마도 해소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지들에서 오랫동안 이야기해온 글로벌 큰 깃발로 작용하며 마지막 고점을 갱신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살펴보면 유동성이 매우 잘 반영되고 있으며 유동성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일 년 전 팔월과 구월에 하락이 있었고 그때 유동성도 예를 들어 떨어졌습니다. 일월의 하락, 맞습니다. 여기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수용 비율이 있지만 유동성도 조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삼 년 유월의 하락과 여기에서의 유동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이십삼 년 삼월의 은행 위기와 하락에서의 유동성에 대해 언급합니다.
즉, 비트코인에서 역사적인 저점이란 이 사이클에서의 저점이 아니라 이 사이클에서 가장 큰 저점, 즉 유동성의 가장 큰 하락을 의미합니다. 즉, 세계 유동성과 여전히 비트코인인 위험 자산 간의 상관관계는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이른바 수렴, 즉 convergence zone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동하고 성장했을 때 비트코인은 그동안 약간 하락하며 지표를 정리했습니다. 이때 유동성은 계속해서 증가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 수렴. 가격은 하락하고 지표는 상승합니다. 즉, 이 스프링이 압축되고 있으며 현재 우리가 이 발사 시작의 목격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돈이 결국 자산으로 흘러들어가기 시작할 때가 언제일까요? 특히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한 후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과 중국이 시스템에 거의 천오백억 달러를 추가로 투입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후 이는 시장의 위험 요소가 됩니다. 제 관점에서 올해 말까지 이를 활용해야 합니다. 제가 구축한 중기 포트폴리오에서 좋은 수익을 내는 것과 새로운 중기 거래, 그리고 단기 거래에서도 활용해야 합니다. 즉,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오 개월 동안 기다려온 시장의 그 단계가 시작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오랜 시간, 정말 긴 기다림이었습니다. 할빙 이후 이렇게 긴 조정 기간은 처음입니다. 하지만 이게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여러분께 계속 소식을 전하고 영상을 기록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분석 없이 여러분을 두지 않겠습니다. 어디에서 들어가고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여러분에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든 유튜브에서든 모두 감사합니다. 이런 일입니다. 여기까지 모차르트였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